감독님, 우리 여기 위치 한 번만 잡아볼게요.
이 회 때 경호원 얼굴 확 나와가지고 어저께 어저께 나왔어. 어저께.
어저께 나왔어? <laughs> 있지 않을까? 오 분.
네, 이제 다 돼요, 다 됐어.
김 감독님, 네, 괜찮으세요? 네. 자, 그러면 저기 저쪽에 저쪽에 아예 끊을 수 있나?
그렇지. 네.
이거 뒤로. 네네. 그럼 일단은 그냥 원래
몸이 이렇게 이렇게. 네, 어, 네, 그치, 그거예요.
이렇게 돼요.
뭐가
그냥 이렇게 되면 끝이에요.
어, 오케이.
아니, 한번 더 볼래?
빡빡. 아니, 저는 네, 저는 쉬운 게 좋습니다.
수영 잘해요?
제가 물이랑 굉장히 안 친합니다.
이게 보통 한 층이 현장까지 가서
자, 배우 좋으면 갈게요. 크게 한번 심호흡하고. 음. 자, 지금 표정은 레디. 돌았죠? 네, 하나, 둘, 액션! 얼굴, 네, 얼굴 잡아주세요. 컷! 나온 것 같은데? 네. 오케이. 어우.